1401님의 사연입니다. 저는 솔로 공백기가 꽤 길어진 여자입니다. 사실 저는 지금 혼자 지내는 삶이 꽤 즐거워요. 그다지 연애를 하고 싶다는 생각도 남친의 필요성도 못 느끼는데 딱 하나, 친구들을 만날 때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.
나 다음 주에 2주년이라 주말에 남자친구랑 여행 간다?
진짜 부러워. 어디로 가? 나도 가고 싶은데. 아, 요즘 오빠가 너무 바빠서 못 만나. 힝, 슬퍼 외로워.
야, 네가 훈이 앞에서 외롭다고 하면 어떡해.
미안.
친구들은 늘 남자친구 얘기나 데이트한 얘기를 하고 요즘은 결혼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그럴 때 전 진짜 할 말이 없으니까 가만히 있거든요. 근데 가끔 친구들이 저한테 심각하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.
근데 너 괜찮아? 진짜 안 외로워? 아, 난 오빠 못 만나면 너무 슬프고 외롭고 쓸쓸한데 넌 솔로잖아. 진짜 괜찮아?
아, 답답해. 저 진짜 괜찮거든요. 그런데 주변에 이런 시선들이 신경이 쓰입니다. 솔로가 즐거운 저 어떻게 해야 안 외로워 보일까요?
헬로멜로.
화려한 조명이 우릴 비추면 너와 나의 파티가 시작되죠. 흘러나온 음악이 더 커지면 현란한 스텝을 밟아 춤을 춰.